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토미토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옥스포드 이마트 타운 물류 트럭 제품 되겠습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옥스포드사와 이제 이마트가 콜라보하여서 나온 옥스포드 트럭인데요. 자, 뒷면에 살펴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. 저번 리뷰 때 박스 뒷면을 못 보여드렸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이번 리뷰 때 보여드리는 아주 이상한 행보입니다. 자, 저번 리뷰 때 전투기 리뷰했었죠. 트레일러 트럭. 자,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저번 리뷰 때 깜빡을 했어가지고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도 미리 조립하고 갖고 왔어요. 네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설명서와 이렇게 스티커가 남는데요. 이 옥스포드 버스도 있거든요, 이마트. 거기에 들어가는 스티커와 함께 뽑아낸 거지 않은가 하면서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. 그리고 설명서는 이렇게 아주 예쁘게 돼 있고요. 이제 제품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제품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피규어는 한 개가 들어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운전사 기사분 한 분이 계시고, 여기 이렇게 이마트 박스 3개 스티커로 이렇게 붙일 수 있고, 이렇게 수레 1개 있고 트럭 1개가 들어있는 구조입니다. 트럭은 여기가 이렇게 하면서 분리했다가 다시 꽂을 수 있는데요. 네, 꽂았습니다. 문은 양쪽 다 열리고, 여기 이마트라 붙여져 있고, 번호판 있고, 이마트라 붙여져 있고, 여기 이쪽 이렇게 열려서 짐칸이 아주 넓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럼 아주 간단하게 <laughs> 리뷰가 엄청 빨리 끝나네요. 네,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저번 리뷰 때처럼 같이 사온 제품인데, 아, 진짜 세일하는 게 없었나요. 네, 그래서 그럼 시청자 여러분, 이번 주는 <laughs> 업로드 날짜 다 지켰네요. 네, 제가 현재 스톱모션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. 현재 3분 33초 만들었는데 이거 10분 넘을 것 같은데 이게 언제 다 만들어질지 모르겠지만 이제 만들어지면은 빨리 만들어서 최대한 빨리 스톱모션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전 다음에 다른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